서울시 구로구 궁동에 위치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연세중앙교회. 그 입구에는 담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자유롭게 교회에 들어와 기도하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교회의 문턱을 없앴기 때문입니다. 그중 대학생들과 청년으로 구성된 대학청년회, 약 오백 명의 인원이 삶으로 찬양하고 예배하며 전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학청년회 활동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부모임. 주님 안에서 모인 청년들이 함께 성경을 묵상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합니다. 근데 이것만 하면 재미없겠죠? 함께 시간을 내어 놀러 가기도 하고 게임도 하며 먹고 먹고 또 먹고 정말 많이 먹습니다. 그렇게 영도 육도 풍족해져 믿음으로 성장해 나갑니다. 그리고 동갑 친구들과의 교제 기수 모임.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친구들과 모여 웃고 즐기며 서로의 삶을 나눕니다. 믿음 안에서 진짜 친구를 만나고 함께 나아갈 동역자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럼 이렇게 놀기만 하냐고요? 물론 아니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줄임말로 에스크. 우리는 학교나 직장에서 삼삼오오 모여 예배하고 은혜를 나누며 복음이 희미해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 전도의 꽃 단기 선교. 대학생들이 방학을 맞이하는 여름과 겨울, 매년 도움이 필요한 지방으로 내려가 그곳의 어르신들을 만나고 대화하고 도우며 복음을 전합니다. 마을 곳곳 소외받는 사람이 없도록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러 떠납니다. 마지막은 대학 청년회의 하이라이트, 홍대 선교문화센터. 하루에도 수만 명이 오가는 홍대 입구역과 홍익대학교 사이 그 한가운데에 자리한 이곳에서 우리는 공연, 팝업 부스, 원데이 클래스, 디저트 카페 등 다양한 방법으로 청년들에게 다가가 복음을 전합니다. 그 외에도 연세중앙교회는 은혜와 감동이 넘치는 뮤지컬과 각종 콘서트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또한 지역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행사와 즐길 거리로 교회의 문턱은 낮아지고 마음의 거리는 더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이웃을 향한 손길과 나눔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삶 속에서 실천하고 있습니다. 생명력 넘치는 말씀이 있는 곳, 청년들을 위한 믿음의 공동체가 있는 곳, 연세중앙교회는 언제나 여러분을 환영합니다.